아니, 요즘에 원신이 이상한 남자 캐릭터만 계속 나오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여자 캐릭터는 잘 안 나오더라고요. 이게 좀 문제가 있어요. 이번에 사 점 영 버전에서도 이 마술사 캐릭터 리니라는 캐릭터인데 얘도 이상하게 남캐인데 약간 좀 애매하게 남캐라고 해서 내놨는데 좀 이미지가 이상해요. 요즘에 좀 원신이 여캐는 안 내고 이런 약간 소녀틱한 남캐만 내는 거예요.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안녕하세요. 뉴비와 함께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사 점 영에 복각하는 애들 한번 보고 앞으로 어떤 순서대로 복각을 할지 예측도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간단하게 한번 가져볼게요. 자, 이번에 사 점 영에 복각하는 종려하고 야란이 있죠, 여러분들.
개화꽃이 서서 좋은 술을 가지고 함께 벤.
종려하고 야란. 이 뉴비 분들은 종려를 이번에 꼭 데려가시고 여유가 되면 야란까지도, 어, 데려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새로 나오는 신캐들, 여기 린이라는 캐릭터, 얘가 이제 나오는데 요즘에 보면 볼수록 좀 원신에서 이 남성 유저들을 좀 배려하지 않는 이상한 행보를 많이 보이고 있어서 조금 이상한 생각이 들어요. 남자 캐릭터가 나오는데 조금 애기틱한 이런 보이틱한 캐릭터가 나와요. 그래서 많은 유저분들이 좀 불만을 갖고 있는데 이거를 보면은 옛날 벤티가 첫 시작이었죠, 여러분들. 약간 애기틱한 어린 남자의 캐릭터 벤티가 처음으로 시작을 하면서 그 후로도 카즈하가 나오면서 약간 남자 잼민이 같은 스타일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때는 엄청난 성능으로 다 여론을 뒤집어서 많은 분들이 카즈하를 뽑고 갔었죠. 자, 그러다가 중간중간마다 이런 남자 캐릭터 멋있죠? 멋있는 캐릭터도 나오고, 자, 타르탈리아 호감형 남자 캐릭터도 나왔고, 소, 매력이 분명히 있는 소 캐릭터 남자도 또 이렇게 나왔었죠. 그 다음에 우리 장훈이 형 다이루크 역시나 매력 있는 남자 캐릭터죠. 멋있는. 자, 알베도도 괜찮았었어요, 여기까지도. 그 다음에 이제 고로하고 이토는 약간 이렇게 배가 나오는, 점점 약간 요런 식으로 묘한 이상한 약간 느낌을 줬는데, 이 이토까지만 해도 솔직히 남자 캐릭터라는 그런 박력이 느껴졌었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좀 이상하다 싶었지만 그냥 넘어간 것 같아요. 그 후에 또 헤이조도 나와줬고, 이제 풀로 가면서 타이날이 나왔고, 방랑자 또 매력있게 잼민이지만 매력있게 나와줬었고요. 사이노 또한 분명한 컨셉을 가지고 매력이 있었죠. 그리고 미카도 있는데 뭐 어쨌든 카베 요런 식으로 멋있는 남캐들이 많이 나왔어요. 이 백출 때 또 배꼽을 보여주면서 약간 좀 이상한 느낌은 줬었지만 많은 분들이 좀 불만도 있었는데 그냥 넘어간 것 같아요, 그동안. 그러다가 이번에 이 린이라는 캐릭터가 나오면서 좀 많은 분들이 불만이 터지고 있습니다.
이 계속 요상한 남자 캐릭터만 나오니까 많은 분들이 좀 열이 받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문제는 또 어느 순간 이런 식의 여성 캐릭터가 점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이 미코, 신학, 라이덴, 코코미 이런 식의 매력 있는 여캐들이 점점점 안 나오기 시작합니다. 좀 이상하죠, 여러분들? 저도 원신을 좀 하다가 요즘에 현생이 바빠서 많이 못하는데 약간 점점 캐릭터 나오는 게 스타일이 좀 이상하다고 해야 될까요? 이 나이다까지도 여러분이 진짜 백 번 양보해서 좀 이해는 해줬잖아요. 애기 캐릭터들 그냥 귀여우니까 넘어가 줬단 말이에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런 이쁜 여캐들이 안 나오기 시작해요. 이 라이덴으로 사실 원신이 팍 떴잖아요. 이 라이덴의 이 참도, 이 칼 꺼내는 모션이 굉장히 임팩트가 있었기 때문에 인기가 확 떴는데 신학 이어지면서 그 후로는 이제 이런 매력적인 여캐가 잘 안 나오고 있어요. 좀 약간 묘한 그런 분위기로 흘러가요. 많은 유저분들이 좀 화를 참고 참다가 이번에 리니에서 좀 많이 터진 것 같습니다. 이 리니 캐릭터 약간 좀 원신의 행보가 좀 이상해요. 많은 이제 한국에 있는 이제 남자 유저들을 좀 크게 생각을 안 하는 듯한 느낌을 들죠. 자, 어쨌든 앞으로 나올 캐릭터들을 보면은 이제 복각 예정인데, 자, 벤티가 지금 엄청나게 복각을 안 했어요. 벤티부터 해서 알베도, 이토, 라이덴 순으로 이렇게 쭉쭉쭉 나올 것 같고요. 근데 옛날에 야란하고 호두하고 같이 복각을 했었었는데 이번에 야란이 복각을 하고 호두는 또 밀리네요. 이 종류하고 야란 완전 치트키죠. 매출이 빠질 때마다 이 치트키를 쓸 수밖에 없는데 최근에 이 백출 때 매출이 많이 빠졌었거든요. 그 후로 이렇다 할 느낌은 못 보여줬어요, 원신에서도. 그러다가 이번에 사 점 영에서 이제 이 칼을 갈고 나왔는데 야란하고 종려 인질 삼았죠. 그래서 뉴비분들은 이 두 명을 뽑을 수밖에 없을 거고요. 어쨌든 요번에 이 리니라는 캐릭터 좀 두고 볼게요. 성능이 얼마나 좋을지 모르겠지만 웬만한 성능으로는 많은 유저분들의 만족을 좀 못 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유라 얘기를 또 해야 되잖아요. 유라가 최장기간 동안 복각을 안 하다가 이번에 복각을 했었죠, 여러분들. 이것도 좀 이상해요. 이런 이쁜 여캐는 뒷전으로 미루고 조금 약간 음모론적인 합리적인 그런 의심이 들어요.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간단히 알아봤는데 요즘 원신 행보가 조금 애매합니다. 그래서 저도 좀 눈여겨보고 있고 많은 유저분들도 생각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일단은 여러분들 과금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리세계로 다들 시작하셨죠? 일단은 천천히 그냥 스토리 즐기면서 게임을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너무 몰입하지 마시고요. 나중에 크게 손해봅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고맙습니다.